자, 한번 해보자.
네.
야, 어, 우리 또 대장님 먼저 하시네?
<gasps> 줘봐, 된다니까.
우와, 가볍게 올라가네. 이야.
된다니까.
어, 그래, 가볍.
아까는
줘봐, 된다니까.
그렇지. 어, 잘하네.
아, 요걸 잡아야 되겠네.
<laughs> 그러니까 잡으라.
오, 잘하는데? 원래 가볍게 올라간다.
이 힘으로 올라가네요.
그쵸.
<laughs> 아까는 아예, 아예 그걸 느낌을 몰라가지고
그 손바닥이 아파요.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손목이 아프실 거예요.
그 느낌을 몰라가지고 아까
날라가시는데?
<laughs> 벌, 벌써 사타구니 한 번 좀.
맴이다! 줘봐.
아, 드디어 아프다.
허벅지 멍들어요. 한 이 주 갈 거예요.
한생이 그랬구나.
저는 항상 가볍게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쪽에 힘이 덜 걸리네요.
<coughs> 이게 어려워. <coughs> 아우, 아, 어, 수고하셨습니다.
두 번째였습니다. 이게.
응?
두 번 한번.